안녕하세요, 극극심해어입니다. 오늘은 그 하드턱 가성비 좋은 스펙으로 솔프라기 공략인데요. 일단 있으면 좋은 옵션들이에요. 출격 시 독이나 신, 독, 동상, 신성부여, 철의 눈 아츠 풀 차지 시 독부여, 철의 눈 스킬 사용 횟수 플러스 일, 공격 시 스태미나 회복, 공격 시 스태미나 회복 플러스 일, 여기에 뭐 활공격력 증가나 활공격 시 에프피 회복 이런 거 있으면 더 좋고요. 대신 얘들을 다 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가성비 있는 걸로 좀 챙겨갈게요. 그 철의 눈 스킬 사용 횟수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공격 시 스태미나 회복, 공격 시 스태미나 회복 플러스 일. 이제 화염도 하-, 턱이 약한 편이긴 한데 뭐 그렇게 잘 들어가진 않아요. 근데 스태미나 회복 플러스 일 붙은 게 짐승의 밤밖에 없어서 이걸로 챙겨갈게요. 어, 전 첫 판이고요. 아주 파밍이 잘 됐거든요. 그냥 유물은 아까 보여드린 거 그대로고, 이제 그 왕올, 왕올의 휘검 여러 개랑 그다음에 혈연 칼날, 칼날이 나와서 아마 이번 판은 아주 쉽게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 턱이 그 출혈이 먹히긴 먹히거든요. 뭐 잘은 아니지만. 그다음 왕, 이거 휘검이 좋은 이유가 턱한테 잡기를 당했을 때 휘검이 풀어줘요. 알아서. 원래는 파티원들이 머리를 때리거나 아니면 용스키오로 떼야, 떼야 돼서 그 셀프로는 못 벗어나거든요. 아이고. 근데 이거 휘검이 주면은 풀어주더라고요. 휘검이 알아서. 턱이 날 물다가 알아서 풀어요. 이때 끊어주면은 제 기억에 이 페이지가 이 페이지가 한 페이지 폭풍을 넣어놔요. 그래갖고 이거 하면은 아주 편하게 잡아요. 아이고, 그리고 이거 앞잡할 때 굳이 안에 없어도 되고, 막 턱 옆에서 평타, 강공을 친 다음 평타를 쳐도 돼요. 강공을 치라는 이유는 평타를 치면 바로 순간이동을 하기 때문에 강공을 먼저 쳐서 이를 더 넣고 그 다음에 평타로 날아가는 거예요.
아, 이건 이랑 혈염 때문에 죽어요.